안녕하세요, 사부작입니다. 레노버 태블릿의 인기가 식지를 않고 있어요. 이제 가성비 태블릿 하면 샤오신 시리즈 모든 분들이 인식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삼성에 나오는 제품들의 가격대가 아무리 저렴해도 30만원 수준이잖아요. 20에서 30만원대. 근데 지금 레노버에서 내놓고 있는 샤오신 시리즈들의 할인가 비싸봤자 10만원 후반이란 말이에요. 근데 성능은 더 좋아요. 오늘 제가 소개하려고 가져온 건 레노버의 가성비 태블릿 2종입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 리뷰는 예고편에 불과합니다. 제가 이 드래곤볼을 거의 다 모았습니다. 레노버 태블릿의 라인업 총정리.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궁금한 부분들, 물론 이제 반글화 방법 이미 굉장히 많이 공유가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비교를 했을 때 어떤 부분들이 좀 궁금한지, 뭐 펜슬은 호환되는 뭐 프리시전 3, 뭐 2, 뭐 이런 것들 펜슬이 있어서 같이 지금 여러 가지 테스트를 좀 하고 있거든요. 갖고 있는 게 12.7인치 용팡이 가지고 있고요. Y700 1세대, 2세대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2024 그리고 K10 프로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그 전 모델도 몇 개 있는데 최근에 판매가 되거나 구매할 수는 없는 모델이라서 오늘은 제가 미미자에 한번 걸려가지고 2024 주문을 해놓고 3달 넘게 기다리다가 K10 프로를 받으면 어때? 라는 회유에 넘어가서 받은 이 K10 프로와 쿠팡에서 직구로 구매했어요. 로켓 직구로 구매를 한 2024 간의 비교 직접적으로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 왜냐? 저처럼 회유를 당하고 있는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2024 구매해 놓고 받으려고 하고 있는데 K10 프로를 받으라는데 과연 그거 받아도 될까? 저도 궁금할 것 같아서 비교를 준비했습니다. 일단 외형부터 보시면 2024는 카메라가 좀 더 크게 생겼고 K10 프로는 카메라가 작게 생겼어요. A8 시리즈하고 거의 좀 유사하게 보여집니다. 이렇게 겹쳐놓고 보면 크기 차이가 좀 납니다. 2024 쪽이 조금 더 커요. 그리고 가로 길이가 더 넓습니다. 세로 길이도 조금 높지만 가로가 조금 더 비율적으로 넓다 라고 보여집니다. K10 프로는 글로벌 버전이에요. 샤오신 2024 같은 경우는 내수롬이죠. K10 프로부터 볼까요? 한글이 나와요. 시스템으로 들어가서 태블릿 이름을 보면 K10 프로라고 나와 있고 나머지 부분들이 한글이 거의 정확하게 다 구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을 하기에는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LTE 버전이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함께 쓰기나 뭐 이런 부분에 유심히 있다라고 한다면 K10 프로 쪽이 오히려 나을 수가 있어요. 성능적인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긱벤치 제가 테스트를 해놨는데 결과값을 보겠습니다. 2024 같은 경우가 현재 477점 싱글 코어, K10 프로 같은 경우가 414점입니다. 15% 정도 차이가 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multi-core 같은 경우도 1520점, 1449점, 5% 남짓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multi-core 같은 경우는 큰 의미 있는 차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싱글 코어 같은 경우는 그래도 약간 차이가 난다. 제가 근데 직접 만져보니까 브라우징을 하거나 다양한 어떤 움직임에 있어서 2024 쪽이 약간 앞서겠네요. 브라우징을 한번 해보면요, 이런 식으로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 아무래도 single core, multi-core를 봤을 때 뭐 점수적으로 크게 차이가 없었기 때문에 스크롤을 하는 데 있어서도 큰 차이가 발생하지는 않고 있어요. 간단한 결론으로는 K10 프로 같은 경우가 2024를 대체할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LTE가 된다라는 점에서도 조금 더 플러스를 주고 싶고, 글로벌 버전이라는 점에서도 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크기가 조금 작다라는 점, 싱글 코어 점수가 조금 떨어진다라는 점, 물론 trade-off가 있지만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했을 때 빨리 받을 수 있는 걸 받으면 되지 않을까. 좀 더 다양한 테스트는 이제 준비를 해서 총정리 영상에서 비교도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밖에도 레노버태블릿 중에서 여러분들께서 꼭 한번 이거는 영상으로 검증해 줬으면 좋겠다라는 부분들이 있다고 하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검토해서 영상에 담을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테스트하러 가보겠습니다. 또 봐요.